성령 임재 임재 내주 대충 내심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일으키셔서 육체를 이기고 승리하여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하늘나라에서 지금 내려주시는 그런 그 진리의 로고스의 말씀으로 영을 채워주시고 또 영혼의 믿음 마음 주시고 육체를 이길 수 있는 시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자, 오늘은 여러분에게 세 가지만 이렇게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것은 우리 또 목사님 말씀 잘 해주셨고 많은 분들이 잘 배우고 있습니다. 이제 남아있는 여생의 여러분들이 시간이 점점 가서 여러분들의 이제 이 육체는 재가 되고 시체가 되고 먼지가 되고 흙이 되고 화장을 시킬 겁니다. 다 사라집니다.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이 이겨내셔야 되는데, 여러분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육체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? 시간이다. 여러분들이 그 지금 현재 육체는 시간이 이제 끝나갑니다. 그래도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의 육체를 주셨습니다. 건강을 주셨습니다. 그 육체를, 그 주어진 그 시간을 잘해서 육체 안에 있는 그 영혼을 여러분들이 성부, 성자, 성령의 창조주 하나님의 성부, 성자, 성령의